전 세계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장 위에 펼쳐진 하늘이 굉장히 맑습니다. 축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자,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설은 이명철 위원입니다. 자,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로스앤젤레스 FC와 맨시티의 맞대결입니다.
자, 선수들이 조금씩 전진합니다. 자, 손흥민 그대로 슛! 별다른 어려움 없이 해결합니다. 골키퍼. 아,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이청용입니다. 차단당합니다. 자, 파울 선언이에요. 지금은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입니다. 아, 맨시티가 소유권을 잃었어요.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길게 클리어링합니다. 잘 수비했어요. 안전하게 볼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주었습니다. 쿨리발리 가나요? 자, 그냥 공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쉽게 공을 챙깁니다. 122 추가 시간 3분을 알립니다. 해결해야죠. 골! 선제골이에요. 선제골! 계속 공격을 시도한 끝에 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수비가 따라붙었지만 역부족이었어요. 이 선수의 침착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선취 득점을 기록하면서 1대0입니다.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후반전엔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맨체스터 시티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페르난데스가 태클로 공을 따냅니다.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기회죠. 득점합니다. 그대로 집어넣었습니다. 판타스틱한 추가골입니다. 점수는 2점 차로 벌어집니다.
네, 다시 나오고 있죠. 지금 좋은 위치에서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은 장면이었습니다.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2대0 두 골차 경기입니다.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아, 넣어줘야죠. 지켜내 들어갔어요.
침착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1. 빌드업을 이어갑니다. 자, 손흥민.
길게 한번 차봤습니다. 오, 빗나갔어요. 강력한 슈팅 많이 빗나갑니다.
오, 뭐만 생각하면 원하는 곳으로는 사실 공을 보내기가 어렵거든요. 아쉬운 슈팅이 됐습니다.
막았습니다. 자, 처리해야죠. 이제 남은 시간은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막았습니다. 자, 아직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번 코너킥 잘 살려야겠습니다. 아, 토레스가 상대팀의 작전을 읽었어요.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찬스 이어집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이제 두 골차 따라잡기 쉽지 않겠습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아, 상대 진영을 홀로 휘젓고 다녔거든요. 마무리도 직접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완승이었습니다. 아, 조금씩 차이를 벌린 끝에 경기 승리는 굉장히 무난.